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 그분께 있다는 것이에요. 목회에도 사업에도 직장에도 가정에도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쉬운 일이 없어요. 만만한 일이 없습니다. 목회도 그렇습니다. 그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 뿐이라는 것이에요. 사업에도 가정에도 직장에도 목회에도 선교에도 그 모든 것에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는 하나님 그분이라는 것이에요. 모든 일이 다 어렵지요. 목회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일 중에 하나는 많은 것이 있지만은 이 장례를 치르는 것이에요. 부모님께서 장수하시다가 소천하시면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사고나 질병으로 자녀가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면은 그 장례를 인도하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때 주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윤석아, 내가 그 고통과 그 슬픔을 다 안다고 말해주어라. 그런 음성이에요. 그런 감동이었어요. 자녀가 질병과 사고로 먼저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품에 거했을 때 그 부모들은 상심하고 낙심하는데 하나님이 그러세요. 그 고통과 슬픔을 내가 다 안다고 말해주어라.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무시당하는 것과 고통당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 죽는 것을 다 보셔야만 했어요. 그러므로 자녀가 부모 앞서서 떠나는 그 슬픔과 아픔을 다 아신다는 것이지요. 무슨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 그것이 위로든지 격려든지 사랑이든지 축복이든지 그것이 성공과 승리와 재물이든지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너에게 필요한 전부는 바로 나다. 이것이 임마누엘의 의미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채움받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다윗은요, 시편 23편 1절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무슨 말씀이에요? 역으로 보면은 다윗에게는 모든 게 다 부족한 삶이었어요. 부족함 투성이었다는 것이지요. 다윗에게는 정말 뻥 뚫린 인생이었어요. 정말 자기가 내세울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완전히 부족한 인생이었어요. 근데 그 부족한 삶이 완전히 변화된 이유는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삼았을 때 모든 부족함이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이, 그리고 자신의 잔이 넘쳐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사람과 시간과 마음과 공간과 생각 모든 것을 함께 나누며 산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누며 공유한다는 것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함께 할 때 영향력은 언제나 강한 것에서 약한 것으로, 풍성함에서 가난함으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거룩함에서 부정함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 하나님의 그 강하심, 하나님의 그 지혜로우심, 하나님의 그 평강, 하나님의 그 거룩을 우리 안에 채워주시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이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사명이 다 있습니다. 그 부르심을 성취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은사나 기름 부음, 재물과 방법, 많은 것이 필요하겠지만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바로 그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우리의 사명과 부르심을 온전히 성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부르심을 성취하기 위해 소유하고 있는 재물과 능력, 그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에요. 최고의 권력을 소유할지라도 할 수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자리는 대단한 은사 사역자의 옆자리가 아니에요. 유명한 기름 부음 받은 사역자의 옆자리도 아닙니다. 바로 주님과의 친밀함의 자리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면은 우리는 부르심을 성취할 수 있는 가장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기름 부음만 있고 은사만 있고 사역만 하는 사람들은 사탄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탄이 진짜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사람이에요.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그 사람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길이 무엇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 교회가 되는 비결이 무엇이에요? 정치인이나 석박사나 재벌들이 출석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교회가 되는 것이지요.
요한계시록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3장 15절과 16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주신 말씀이에요. 라오디게아 교회의 상태는 미지근했습니다. 교회의 미지근한 상태는 가장 위험한 상태이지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토해버리시기 때문이에요. 릭 조이너 목사님은 횃불과 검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주님은 그의 메신저들이 불꽃이 되게 하십니다. 당신의 심장 속에 있는 이 불을 계속 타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도 이 땅에서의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미지근한 것이 당신의 치명적인 적입니다. 주님의 임재로부터 멀어져 불이 약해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라는 글이에요. 그러면 왜 어쩌다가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렇게 미지근한 위험한 교회 상태가 되었어요? 왜냐하면은 주님께서 그 교회에 계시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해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돈이 있었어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방법도 있었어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께서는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셨어요. 그 결과 그 교회와 신자들은 하나님께서 전혀 사용하실 수 없어서 토해버릴 수밖에 없는 미지근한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은 혹시 이것이 오늘날 현대교회의 모습은 아닙니까? 혹시 이것이 한국교회와 신자들의 모습은 아니냐는 것이에요. 교회가 외적으로 갖추어져 있고 그래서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 그 교회가 그렇게 말해요. 우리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 다 있다는 것이. 우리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정쩡한 신앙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채 세상과 하나님 가운데 서서 미지근함을 자랑처럼 여기며 지내고 있지는 않느냐는 것이에요. 목회자들은 신앙주의에 물들어서 적당히 성도들의 비율을 맞추는 설교에 만족하고, 신자들은 정말 이 사람이 신자인지 불신자인지 구분할 수 없어요.
손에 들고 있는 성경만 빼면은 그의 말도, 그의 생각도, 그의 행동도, 그의 태도가 불신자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정상적인 교회와 신자의 모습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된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졌기 때문이지요. 아니, 있더라도 너무나 희미해서 그 주님의 임재를 느낄 수 없는 교회와 신자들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떠나시면은 교회와 신자는 어정쩡한 상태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바꾸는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에요. 다른 세미나나 제자훈련이나 강해 설교가 아닙니다. 문 밖에 계시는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을 교회 안으로 모셔드리는 것이에요. 반면에 여러분, 왜 우리 사랑하는 교회가 뜨거운지 아십니까? 또 왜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사탄이 그렇게 공격하는 줄 아십니까? 그것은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초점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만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씀과 찬양과 기도와 사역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신자를 신자되게 하는 비결이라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미지근한 교회를 다시 변화시키게 하는 길은 하나님의 실제적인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교회가 필요로 하는, 교회가 간절히 원하는 전부이기 때문이에요. 또한 우리 자신의 변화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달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세상과 다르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이에요. 출애굽기 33장 16절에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만 나와 주의 백성이 세상의 다른 민족과 구별이 됩니다 라고 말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실 때 세상과 우리가 달라진다는 것이, 차이가 난다는 것이, 구별하게 된다는 것이, 돈 있는 거, 권력 있는 거, 땅 많은 거, 군사력 강한 거, 이걸로 세상이 우리와 구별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사람으로 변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 가능하겠습니까? 말씀을 알면 가능하겠습니까? 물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됩니다. 그러나 단순히 기도와 말씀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머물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될 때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모든 것을 거룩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될 때 진정한 영향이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상 부흥했던 교회에는 다 특징들이 있지요. 어떤 교회는 기도로, 어떤 교회는 전도로, 어떤 교회는 말씀으로, 어떤 교회는 찬양으로 부흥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흥하는 교회에 한결같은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뚜렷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냥 교회에 들어서기만 한 것뿐인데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는 것이죠. 그냥 교회에 앉아 있기만 했는데 눈물이 나는 것이에요. 누구도 그 사람에게 아무 말도 걸지 않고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통곡이 나오고 회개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마치 이사야 6장에서 이사야가 경험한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영과 혼과 육의 회복과 치유가 그냥 일어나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 사랑하는 교회의 예배와 또 순회성회와 사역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누가 이렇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시지요. 교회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교회의 회복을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회복입니다. 여러분, 누가 교회와 신자들을, 누가 불신 영혼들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교회를 바꾸고, 하나님의 임재가 신자들을 바꾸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도시와 나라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평생의 보물은 무엇이에요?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이고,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재물이나 성공이나 승리나 다른 모든 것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의 근본적인 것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되는 것이에요.